작년도 양정고 객관식 마지막 문항이니까 좀 어려운 편에 속하는 거죠. N의 n 플러스 1제곱근, 누군가를 n 플러스 1승을 했더니 n이 됐다. N이 짝수라면 여긴 홀수가 되니까 실근의 개수는 1개가 되죠. 홀수면 짝수가 되니까 2개가 됩니다. 양수니까 부호 걱정은 할 필요가 없고, 마찬가지로 누군가를 n승 했더니 ni의 2n승, 그 n이 짝수라면 4의 배수가 되니까 뭐 무조건 플러스가 되겠네요. 짝수일 때는 2개일 겁니다. 홀수일 때는 여기와 상관없이, 근데 실수도 되죠. 실수가 되니까, 실수이기만 하면 되니까, 그래서 한 개가 나온다. 지금 보면 이거 어떻게 됐냐면은 지금 짝수니까 한 개 나올 거 아니죠. 한 개, 두 개, 한 개, 두 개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렇게 해서 43이 나온다는 얘기는 1, 2, 1, 2, 즉 3 곱하기 14, 42, 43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마지막이 1로 끝날 겁니다. 예를 들어서 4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짝수잖아요. 그래서 2에서 그 차이가 한 번. 얘는 뭐가 되는 거지? 2로부터 지금 세 번째 짝수니까 2 곱하기 2 이렇게 6 나왔던 것처럼 15번째 짝수라면 2 플러스 2가 14번 이렇게 되니까 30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자, 마찬가지로 이제 이번에는 여기서 2, 1, 2, 1 이렇게 가기 때문에 27이 나왔다. 2, 1, 3, 9. 아, 그러면 이거 K2는 뭐다? 자, K2는 아홉 번째 홀수가 됩니다. 자, 뭐 힌트를 주면 여기 순서 두 번째일 때는, 그러니까 순서가 뭐 순서라기보다는 숫자로 갈게요. 숫자가 2일 때는 2고 숫자가 3일 때는 1이니까, 즉 짝수면 2고 홀수면 1인데 지금 홀수로 간다. 2, 3, 4, 5. 이게 몇 번째 홀수입니까? 실제로 첫 번째 홀수, 두 번째 홀수잖아요. 그죠? 두 번째 홀수니까 3 플러스 2 곱하기 1, 3 플러스 2 곱하기 이렇게 했던 것처럼, 그럼 아홉 번째 홀수라면 3 플러스 2 곱하기 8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19다. 이런 식으로 약간 수열적인 마인드로 풀었습니다. 하는 김에 주관식 여기서도 이거 또 오답률이 좀 높은 편에 해당될 것 같은데요. 이 문제도.
자, 이걸 딱 보니까 뭐 A, B, C 양수입니다. 그래서 C로 나눠버려요. 그래서 C분의 A의 X, C분의 B의 X는 1 이런 다음에 저는 C분의 A를 P, C분의 B를 Q 이렇게 합시다. 그러면은 서로 다른 녀석이랬으니까 P도 1이 아니고 Q도 1이 아닙니다. 양수긴 양수인데, 그렇다면 가능한 경우는 뭐 이런 경우가 있겠죠. P든 Q든 다 1보다 작다면, 다른 말로 실제로 쓰는 것은 A도 C보다 작고 B도 C보다 작다면 이런 얘기입니다. 그때의 교점이 몇 개 나오는가. 자, 주어진 식 이거를 문제를 보면은, 그러면은 지금 이 식은 P의 X승 플러스 Q의 X승은 1 이렇게 되는데, 이거를 어떻게 접근을 하냐면 P의 X승은 1 빼기 Q의 X 이렇게 접근해 봅시다. 그러면 P의 X는 PX는 감소함수니까 1을 주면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게 PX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QX도 이렇게 내려갈 애를 뒤집은 다음에 1만큼 올렸죠. 그러면 여기를 점근선으로 해서 이렇게 갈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1 빼기 QX가 되겠다. 따라서 이때는 교점의 x가 한 개가 나옵니다. 교점의 개수가 한 개가 나와요. 그러면은 이제 대칭적인 두 가지 경우가 있을 텐데 0, P, 1, Q. 다른 말로 P가 A는 C보다 작고 1보다 작으니까 A는 C보다 작고 여기 1보다 크니까 C보다 B가 큰 상황일 때는 몇 개가 나오느냐? 몇 개가 나오느냐? PX는 여전히 감소함수인데, PX는 여전히 감소함수인데 QX는 증가함수. 그러니까 이렇게 된 애를 이렇게 떨군 거예요. 이렇게 떨군 다음에 마이너스 QX죠. 1 마이너스 QX 하면 이렇게 되겠죠. 따라서 둘은 만나지 않습니다. 만나지 않아요. 아마 대칭적으로 또 그렇게 될 것 같은데, 마찬가지가 될 것 같은데, 이번에는 바뀌어서 여기랑 바뀌어서 PQ 위치 바뀌는 경우, 즉 Q, 1, P 이렇게 되는 경우를 말해보자 이거죠. 자, 이렇게 된다면 즉 이제 위치가 바뀔 거야. 0, B, C 이렇게 바뀌게 될 거고, 그러면은 px는 증가함수가 될 거고, qx는 이렇게 된 걸 마이너스 매기면 이렇게 됐겠죠? 1만큼 올려버리면 1 빼기 qx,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 교점의 개수가 없다. 자, 대칭적으로 1번과 대칭적인 걸로 이번엔 PQ 모두 1보다 큰 경우, 즉 PQ가 1보다 크다는 얘기는 1보다 크다는 얘기는 A와 B 모두 C보다 크다는 얘기죠. A도 C보다 크고 B도 C보다 크고, 그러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될 거냐? PX는 이렇게 할 거고요. 자, 이렇게 가래를 밑으로 내려서 위로 올려버리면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교점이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결국 AB 모두 C보다 크든지 아니면 AB 모두, 그러니까 AB 모두 C보다 작든지 아니면 AB 모두 C보다 크든지일 때만 교점이 생기고, 그렇지 않은 나머지 두 경우에서는 교점이 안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그래서 네 가지 경우로 분류해야지만 되는 뭐 난이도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.